와, 지금 이제 친구들 되게 많이 살았죠?
문 열어주세요. 와, 다 같이 나간다.
오, 다 같이 다 지금 잠깐만.
<laughs> 왜, 왜 안에 계시지?
와, 잠깐만.
세상이들 안녕! 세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제가 만든 포니타워에 친구들을 초대해 볼게요.
포니타워에는 재밌는 장치가 많아서 친구들이 좋아하겠죠?
그러면 이번에도 친구들을 초대하기 전에 포니타워를 조금 바꿔볼 건데 어디를 바꿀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좋아요.
저를 따라오시죠. 원래 포니타워는 이렇게 쭉 올라가다 보면 이쪽에 문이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면 목검이 있고 그 끝에 소화기가 있었죠.
음, 그쵸.
이 소화기를 들고서 이 타워 꼭대기에서 탈출하는 게 아니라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이 불을 끄고 지하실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탈출을 했어야 됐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꼭대기에 이 소화기를 이용해서 갈 수 있는 불길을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그 불길 끝에는 버니와 도기를 둬가지고 친구들이 이 불을 끄고 버니와 도기를 구해주고 갈지 아니면 소화기 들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탈출을 할지 그걸 한번 해볼게요.
음, 좋아요. 친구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죠?
그리고 저번 시간에 빠상님이랑 올라가다가 이쪽에 틈이 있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저기 안 들어가도 나갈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군인피기들이 아무도 못 나오고 그냥 지나갈 수가 있겠죠. 그니까 이쪽도 투명 블록으로 막아줄게요.
음, 좋아요.
그럼 이쪽 길은 지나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줬고요. 여기 위에는 어마어마한 불길을 만들어줬습니다. 이 안에 버니랑 도기도 있죠. 안녕 얘들아.
안녕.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포니타워가 바다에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 예쁜 튜브도 있고, 그니까 저희 친구들 오기 전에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있을까요?
어, 좋아요. 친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봐볼게요.
짜란! 수영복으로 변신! 저희 예쁜 튜브까지 끼고 왔어요.
저는 귀여운 오리 튜브도 끼고 왔어요.
엄청 귀여워요. 그러면 이제 친구들을 초대해 볼까요?
음, 좋아요.
그럼 가시죠. 안녕하세요. 친구들이 지금 엄청 들어오고 있어요.
그쵸?
저희 이번에 수영복 느낌 어떤가요? 이뻐요!
아, 다행이에요.
이쁘대요. 감사합니다. 근데 친구들이 더 예뻐요.
어, 맞아요.
이번에 바나나 친구도 있고 병아리 친구도 있고 다들 엄청 예쁘다. 그러면 지금 친구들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포니타워 바로 시작해볼까요?
어, 좋아요.
그럼 바로 시작! 두근두근. 와, 친구들이랑 같이 깨요.
두근두근.
와, 친구들 여기서 바로 음식 가져가네.
좋아요. 오, 빠르죠?
어, 나도 하나 챙겨볼까? 이 불에 익힌 풀. <laughs>
됐고요. 와, 지금 시작하자마자 다들 엄청 올라가죠?
오, 벌써 열었네요?
그니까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지금 친구들이 처음 해보는 친구들이 많아서 많이 떨어져요.
맞아요. 이게 쉽진 않거든요.
피기가 점프가 낮기 때문에 일반 점프맵을 생각하고 왔으면 조금 힘들죠?
그쵸?
어, 피기 알바생 나왔다!
어, 알바생 나왔다.
알바생 쫓아간다!
<laughs> 알바생!
지금 이 친구 쫓기고 있어요!
친구야, 조심해!
조지야 도와줘! 바사님 좋아요! 바사님 좋다고 하고 죽었어요!
아! 친구야, 고마워.
<laughs> 어떡해.
나도 좋아.
<laughs>
아, 친구 어떡해. 열심히 도망쳐야 되는데.
그니까요. 어, 저희 빨리 같이 가봐요.
와, 새토리님, 지금 여기 휴지통이랑 벌써 다 열렸는데요?
<laughs> 이미 다 열렸네? 친구들 엄청 빠른데요?
와, 엄청 빠르다.
뭐야? 아, 저 쫓기고 있어요.
조심해요.
피기야, 나 수영복도 입었거든. 예쁘지 않니?
<laughs>
<laughs> 일단 바나나 친구랑 같이 가고 있어요.
좋아요. 아, 여기 지금 친구들이 새토리님 기다리잖아요.
어, 진짜요?
네, 여기 다섯 명 있어요, 지금.
어, 저 빨리 갈게요.
좋아요.
어, 빨리 가야겠구만. 그 지금, 아, 저 계속 떨어져요.
아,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올라오고 있죠?
저 친구들이랑 같이 가려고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절대 떨어진 게 아니라고요.
아, 아, 지금 여기 병아리 친구가 새토리님, 유유. 잘 못하시네, 키키.
아, 그렇게 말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냥 울고 있어요. 잘 못하시네, 키키 접니다.
아, 그렇죠.
어, 왔어요.
바사님이죠. 안녕, 친구들.
저희 같이 갈까요?
다 같이 가요. 어, 친구들 너무 예쁘다.
그니까요, 아바타가 너무 이뻐요. 어, 여기 좀 무서운데?
그니까요.
오케이.
화이팅! 어,
친구들이 군인픽이 있는 데를 넘어갈 수 있을지.
과연. 근데 이 병아리 친구 요 블록 색깔이랑 똑같다.
아, 그러네요. 완전 이쁘죠?
<laughs> 그죠, 그죠?
노랗고. 그러면 계속 가볼게요.
어, 이제 여기 열어주세요.
좋아요.
짠짠.
짜란.
이제 군인픽이 있는 데까지 왔습니다. 어, 친구가 과연 저쪽으로 갈지?
오, 저기 닿으면 안 되는데?
맞아요.
어, 이거 렌치를.
어, 렌치 가지러 온다.
어, 이거 병아리 친구 이거 잘할 수 있을까? 과연?
와, 잘한다.
어, 뭐야?
점프맵 고수예요.
엄청 잘해요.
오, 이 친구가 지금 렌치 가지고 오고 있어요.
어, 저희도 병아리 친구만 따라가면 되겠죠?
<laughs> 그죠, 그죠? 아, 이 친구 너무 잘하는데? 잠깐만, 군인피기가 너무 무서워요.
어, 조심해요.
좀, 좀 피해 있어야지.
새토리님. 저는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어머나. <laughs> 지금 둘이 만나게 생겼어요.
아, 그러네.
어떡해요. 열었어요, 열었어요.
오, 열었어요. 조심, 조심, 조심.
어, 친구야, 너가 저쪽도 열어줘야 돼.
지금, 오, 지금 병아리 친구가 잘해야 되죠?
지금 다 열어줘야 돼, 너가. 해줘. 자, 출동. 와.
꾸악! <laughs>
<laughs> 와, 어떻게 군인피기들이 다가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떡해! 친구야!
안돼, 친구야. 잠깐만, 군인피기 굴러 떨어졌어요.
어떡해요?
병아리 친구를 죽였어. 어떡해.
오, 새토리님, 이번 맵은 지금, 그럼 지금 깬 사람 없는 거 아니에요?
뭐야, 친구들 다 죽었어요?
지금 여기 바나나 친구랑 저 있고요. 새토리님 있고, 이렇게 세 명 아닌가요?
다 죽었어요? 그 많던 사람이 다 어디 갔어요?
그니까요.
저희 수영복 보고 예쁘다고 해주셨잖아요. 다들 어디 가셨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친구들한테. 다 죽었나요? 너무 어려우면은 안 되니까.
친구들이 지금 저도 죽었어요. 막 울고 있어요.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laughs> 세 명 있어요.
아, 이번에 너무 어렵다.
아, 그랬나봐요. 그럼 친구들이랑 같이 깨야 되니까 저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어, 지금 다시 시작했어요.
어, 지금 친구들 열심히 가고 있죠?
아까 보니까 영어 공부 때려치고 달려왔다는 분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지금 여기 영어 공부하다 때려치고 달려왔어요. 이러고 있거든요.
<laughs> 아, 영어 공부하다가 때려치고 오셨는데 꼭 저희 같이 탈출해봐요.
좋아요. 열심히 시간 내서 왔는데.
맞아요. 그리고 다시 영어 공부 열심히 하러 가면 되겠죠?
어, 그죠?
같이 가요. 어, 지금 렌치 가진 친구 왔어요.
어, 좋아요.
드디어 이 보라색 옷 입은 친구.
그쵸?
가자, 가보자.
아, 여기가 어렵거든요. 어, 친구야. 오, 문 열었어요.
어, 친구야. 친구야, 너가 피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자, 피해, 피해, 도망가, 도망가.
친구야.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그럼 제가 총, 총, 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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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쏴주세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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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왜 안 집어져?
총. 총, 선생님, 빨리 집어주세요.
오, 총, 총, 총.
나 무섭거든요.
총, 총, 총.
빵, 빵. 오, 한 명 죽였어요.
오, 죽었어요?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저도 죽었어요.
<laughs> 안 돼, 친구들. 여기서 다 죽고 있어요.
<laughs> 아, 어렵네.
<laughs> 아, 군인 피기가 너무 많았나 봐요.
아, 그니까요.
아, 이게 쉽지가 않네. 근데 렌치, 아, 렌치 가진 친구는 아직 살아있다.
아, 저기 앞에 문을 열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열어주세요.
친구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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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와, 드디어 탈출, 탈출.
오, 오, 죄송해요. 아, 저도 죽었다고요. 아,
선생님. <laughs> 그럼 일단 저는 살아남은 친구가 있으니까 같이 가줄게요.
네.
이 친구가 어떤 선택을 할지 저도 같이 봐야 되니까.
그죠? 과연?
그리고 여기 협동 점프맵도 있잖아요.
아, 그죠.
아!
새토리님.
잠깐만.
왜요?
하늘색 키 가진 친구 있어야 되는데?
하늘색 키요?
하늘색 키 가진 친구가 여기 회오리 점프에서 이 문 열어줘야 되거든요.
아, 어, 저 친구는 렌치 들고 있지 않나? 보라색 옷 입은, 어?
맞아요. 어?
아니네? 뭐야?
아니네? 갖고 있었어요. 그럼 제가 이쪽으로 가질게요.
좋아요. 아, 지금 협동 점프맵.
협동 점프를 해주는 거죠. 오케이, 친구가 눌러줬다.
짠! 오케이. 오, 아주 잘하고요.
같이 가자.
어, 처음 하는데 엄청 잘하죠?
그니까요. 좀 두 번째 하는 거긴 한데.
아, 맞네.
<laughs>
어, 이게 주황색 카드키.
오, 친구들 착착 잘해요.
어, 그쵸?
여기 옆에 투명길 밟고 올라와주면 됩니다.
아, 친구야.
친구야.
보라 친구 떨어졌고요. 이제 민트 친구랑 <laughs> 같이 가야 돼요.
<laughs> 좋아요.
<laughs> 아, 그러네.
계속 같이 가는 친구가 바뀌네. <laughs> 친구야, 가자.
가는 중.
오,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 여기서 이제 띠릿 열, 열어주고요.
찰칵찰칵. 이쪽에 이제 소화기가 있죠?
그쵸? 지금 민트 친구랑 가는 중이에요.
목검을 가지러 갑시다. 어?
어, 뭐야?
아, 소화기를 많이 놨는데.
하나밖에 안 돼 있네.
그러네. 이제 아이템이 하나밖에 안 되나 봐요.
저희가 소화기를 네 개 놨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과연 앞에 불을 꺼줄지.
이 친구의 결정이 이제 중요하겠죠? 어? 불 끄러 간다.
오! 꺼주네.
친구들은 지금 저기 버니랑 도기가 있는지 몰라요.
맞아요. 근데 끄고 싶은데 안 꺼지나 봐요.
아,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떨어졌어요? 친구가 그냥 내려갈까요?
어, 근데 저 버튼이 다 꺼져 있는데요?
어, 왜 꺼져 있지? 아, 빨간색을 눌러가지고.
아,
그럼 제가 여기서 또 한번. 뭐야, 그냥 갔어요.
친구 그냥 가는데요?
<laughs>
<laughs> 잠깐만. 새토리님. 새토리님 배신당했는데요?
어, 저 배, 배신당했어요.
어, 새토리님. 어, 친구야.
<laughs> 제가 저기서 놀아주려고 했는데 배신당했어요.
어, 형, 협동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럼, 그럼 같이 올라가 볼게요.
어, 배신당했고요. 어, 좋아요.
<laughs>
어, 저 아까 그 친구가 떨어져가지고 다시 왔거든요. 여기 지금 민트 친구가 소화기를 집었어요.
어, 지금 다시 집어요.
그쵸? 과연 독이랑 버니를 구해주고 갈지?
아까 이 친구 구해주려고 했잖아요.
맞아요.
구해주세요. 칙칙. 어, 빨리빨리 꺼주고요.
칙칙. 오, 구해주고요.
도기 버니야.
과연 독이야 버니야 우리가 왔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문에 밀리는데?
오, 잠깐만. 오, 조심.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오케이.
와, 지금 많이 같이 왔어요.
와, 떨어질 뻔했죠. 좋아요. 먹을 것도 줘요.
먹을 거 주고. 짠짠. 도기 출동, 버니 출동.
독이랑 버니랑 사이좋게 출동.
가자.
가는 중.
어, 그럼 저희도 버니랑 도기랑 같이 내려가야 돼요.
좋아요. 내려가요.
오, 지금 피기한테 공격당하지 않게. 오케이.
오케이.
일단 도기가 공격해줬어요.
좋아요.
어, 여기 불도 껐다.
오케이.
아싸!
아,
이제 탈출이다, 탈출!
여기서 피기가 공격당하니까 밑에서 편하게 나갈 수가 있겠어요.
맞아요. 그럼 제가 여기 망치 써줄게요.
좋아요.
뭐야? 친구 그냥 들어갔어요.
왜요? 뭐야, 어떻게 됐어?
에? 어떻게 들어간 거지?
어, 지금 여기는 소화기를 못 꺼가지고.
저기 꺼주세요.
어, 지금, 지금 민트 친구가 소화기 꺼줘야 되거든요?
<laughs> 민트 친구, 여기 흰 열쇠가 있다고요. 지금 여기서 다들 캠프파이어 하고 있어요.
맞아.
지금 불을 보면서. 아, 따뜻하다.
아, 따뜻하다.
<laughs> 어, 불 껐다.
어, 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지금 이제 친구들 되게 많이 살았죠?
문 열어주세요. 와, 다 같이 나갔다.
오, 다 같이 다 같이. <laughs> 잠깐만.
<laughs> 왜, 왜 안에 계시지?
우와, 잠깐만. 오리님. 오리님 여기서 뭐해요?
<laughs> 우리님. <laughs>
어, 그러면 탈출할게요. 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